뭐 해줄까요?
원하시는 거 하나 말하면 육단고음 듣고 드릴게요.
아, 나 육개장 먹을래. 네, 저 육개장 먹을래.
육개장 먹을래.
일어나서 보여주세요.
아, 아. 아, 아. 너는 내 가슴에 문신처럼 새겨져. 지우려 해봐도 지울 수 없는 내 사랑아. 안쓰럽지 않아요 이게? 아, 나 감기 걸려가지고.
와, 잘했어.
육개장 주자. 너무 고생했어.
아,
오빠 자신감이.
난 별로였는데 멤버들이 두 장씩 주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난 별로였는데 지금이야.
지금이야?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어떡하지?
이래야 더 깔끔해서
예인아, 괜찮아?
저거 언제 돼요, 주, 주인님?
이거 한 이십 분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아까 일 분이었잖아.
아, 약간 나 삼십 분이라
시간이 왜 안 지나죠?
그럼 나 간 한 번만 볼게요.
아, 내가, 제가 먼저 기미상궁 할게요.
오케이. 그거 죽는 거 아니야?
갑자기 막 알레르기 올라와.
너무 맛있어.
먹었어?
먹어봐요. 귀엽다. 근데 언니가 이 맛을 알까? 근데 언니가 이 맛을 알까? 오향장.
야, 나 무시하냐? 나도 오향장육 알아.
언니가
이 맛을 알까? 난 잘 모르겠지만 뭐.
야, 이거 약간, 아, 이거 약간 그만, 그 냄새 나는데? 우육면 냄새.
어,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런 느낌. 근데 이거 국물 맛으로 먹으면 무슨 맛인지 몰라서.
음. 졸여야 돼.
어, 졸여야 돼.
<laughs> 많이 졸여야 되고, 이거 이십 분이 아니라 한 삼십 분, 사십 분?
아니, 센 불에 하면 금방 졸여져요.
물 먹어도 되는 거야?
아니, 뭐 여기 오늘 엠티 왔어요? <laughs> 대학교 엠티야?
언니들!
드디어! 드디어 삼겹살이 왔다.
상추 없어?
여러분 우리 그냥 그렇게 할까요? 뭐? 다 같이 게임 고생하고 다 같이 뭐 했으니까 다 같이 먹을까요?
그니까.
그래, 훈훈하게 먹자.
좋아요, 좋아요. 저희는
이제 경쟁은 끝내자.
다 먹은 거야 이거?
진짜 아까 전에 진짜.
혹시 하나 시식해 보실 분? 다 이거 맛을 한번 봐주세요.
우와.
더 익어야 될지.
색깔 봐. 어, 우리가 케이엠의 제 오양장육을 드디어 먹어.
드디어 와, 진짜 드디어 먹는다.
이사님, 첫 점 한 번만 먹어봐 주세요.
이사님 김이상궁이에요.
제가 먹여드리겠어.
아, 제가 아니, 아니, 아니.
아, 쌈장 찍어가지고.
그냥 고기만 먹는.
아, 제가 쌈장 커버하려가지고.
아, 들켰다. 한번 먹어봐 주세요.
솔직한 평가. 솔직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솔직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몇 점이야? 누구 먹어볼래?
나 먹어볼래.
누구 먹어볼래?
나 먹어볼래.
맛있어.
나도 나도 나도.
아, 이거 되게 떨린다. 카메라 보고
고개를 갸우뚱했는데.
근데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 이게
솔직하게? 뭐. 너무 솔직했어요?
너무 솔직했어.
아, 이건 근데 개인, 개인이니까.
어, 내가 처음 맛보는 맛은 아니야.
살코기만 줄까?
어, 조금만.
아, 살코기만 줄게.
맛있다.
점수 주고 맛있다고.
아, 근데 나 불안해, 뭔가.
다 어떻게 했어요? 솔직하게 했어요?
어, 솔직하게 했어. 언제까지 졸이네.
저희 언제까지 졸일까요?
음. 여기, 여기 얼른 드려, 여기. 기다리신다.
오빠, 매니저 오빠들도 한번 와보세요.
아니, 감독님들한테도 한 입씩 드려봐.
아까 원주 같이 가주신 우리 감독님. 한영 감독님 제가 이름 외웠어요.
저거 우리 차. 한영 감독님.
아, 진짜.
몇 점? 몇 점이에요? 진짜요?
와.
아니, 아니, 아니. 와, 이래서 요리하나 봐. 너무 행복하다.
강석, 강석. 강석 오빠, 강석.
강석 오빠.
도 오빠,
도 오빠 한 번만
도 오빠.
도 오빠 깐깐해. 도 오빠 깐깐해. 도 오빠 표정 봐. 도 오빠 솔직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K표 오양장류.
눈이 되게 초롱초롱.
저희 저희 카메라 앞에 가서
오 점 만점에 몇 점인지 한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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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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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눈물 날 정도로 맛있어요? 잠깐만 하나 더 잘라야겠다.
아, 나 봤어.
아니, 나 오빠도 너무 궁금한데?
별론가?
아니야, 맛있어.
그러니까 그거예요.
저 연습할게요.
언니는, 언니는 잘했고 그 동파육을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의 차이.
응, 맞아.
아, 맛있어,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더 해볼게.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약간 어려운 음식 같아. 막 졸이고 간 맞추고.
어렵지.
너 드시고 여기 남았어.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지연아.
진짜?
진짜 맛있어.
다행이다. 그러면 썰어놔야겠다.
나 지금 세 개, 세네 개째 먹고 있어.
예인이랑 수정에 제일 많이 먹어줬어.
완전 맛있어.
고마워. 아, 나 배불러가지고.
부드럽긴 한데 간이
근데 명훈이 잘 먹잖아.
간이 아쉽다.
왜 간이 어떻게
왜? 간도 맛있는데?
좀 더, 그러니까 고기 안쪽까지 안 배었어.
아.
그래서 아무 맛이 안 나는 건가? 그래서 아무 맛이 안 나는 건가?
아무 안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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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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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좀 씹다 보면 좀 안 나지 않아요?
마상.
고기 맛이 나. 그러니까 향이 안 나, 향이.
아, 좀 더 연습할게요, 제가. 일단 그거 다 해치웠다.
와.
그래 드디어 했다. 오 년 만에. 오 년 만에.
이번에 색다르게 해보려고 시도를 해봤는데 각자 기억에 남는 거.
저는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매니저분들하고 대결한 거.
아, 재밌었어.
아무래도 같이 일하는 사이니까 그렇게까지 가까워질 일은 없고 딱 일만 했는데 오늘 아주 굉장히 친해진 것 같고.
맞아, 맞아.
아, 매니저 오빠들 예능인인 줄 알았어요.
우리보다 더 웃긴 것 같아.
너무 나 오늘 제일 많이 웃었어.
의욕이 넘쳐. 아주 이기려고.
아, 그리고 기차에서 저는 나고 미션 했던 게 기억에 남아요.
아. 뭐,
여기 여기? 네? 언니들이 밖에서 껌을 씹으면 그 포기한 표정과 다급한 표정을 봤을 때
아니, 진짜 웃겼어.
제가 좀 포기가 빨라요.
이상하더라고, 껌을 씹으면. 맞아, 껌을 인사했어.
아, 저 아까 전에 그 뭐지?
사자성어?
사자성어! 나 그거 진짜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몰라요. 남들이 하는 거는 막, 막 아는 거야.
맞아, 솔직히 말해.
막 이렇게 알겠는데 저한테 오는 거는 모르겠는 거예요.
변명일 뿐이야.
중요한 건 지금 말하는 사람 이 둘밖에 없어.
맞아. 야, 근데 가만히 다녀도 마.
그래서 그게 좀 그랬는데 절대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는 거.
아, 난 그런 거 하고 싶다. 러블 괴담.
어, 방탈출 같은 거 하고 싶다.
아, 진짜 또 시작이야.
언니 근데 괴담은 안 돼. 나 진짜 죽어.
어, 공부하자. 우리 여름 특집으로 가자. 여름 특집으로.
납량 특집.
아, 좋다. 폐가 체험 가자.
둘이 손 붙잡고 가요.
아니, 수갑 채워, 수갑 채워.
네, 뭔가 세븐까지는 한 번 더 더 독하게 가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세븐 가면 되는데 산만 안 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출렁다리만 아니면.
지금 말씀하신 한만 아니면 된다는
아, 저, 아, 잠깐.
갯벌 가.
아, 군대도 안 되고요.
공포 체험 안 돼요.
등산 안 되고요.
아니면 돼요.
한 거 중에 하고 싶은
공포 체험.
갯벌, 갯벌.
갯벌 왜 그래?
공포보다 나. 아니, 왜냐면 힘든 거는 참으면 되는데 공포는 참을 수가 없어요.
내가 지켜줄게, 수정아. 내가 내가
존토한다니까. 나 거품 물어.
아니면 이거요. 장마철에 논두렁 달리기.
아,
아 싫어. 차라리 오늘 그냥 오백 미터 달린 게 나아.
여러분들한테 러블리즈 다이어리가 어떤 어떤 건지.
음. 나는 이렇게 썼어요. 진, 진짜 우리의 진짜 다이어리. 그래서 진짜 데뷔 초, 저, 데뷔 전부터 준비할 때부터 지금 사 년 반 할 때까지의 뭔가 그때만의 그 감성과 우리의 그런 생각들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진짜 사실적으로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뭔가 팬들이랑 우리랑 같이 보는 다이어리 같은 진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우리의 성장기를 그대로 담은? 왜냐면 데뷔하기 전 직전부터 찍어가지고 어, 앨범, 앨범 준비 과정도 다 나와 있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가 다 찍혀 있으니까 그런 필름 같은 느낌이야.
나 가끔 봐.
저한테 러블리즈 다이어리는 러블리즈 했을 때 제일 처음 떠오르는 그런 콘텐츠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러블리즈로 막 활동하면서 계속 계속 팬들과 함께 원하고 만들어가는 방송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나는 그렇게 썼어. 추억이라고 썼어요. 추억. 어, 왜냐면 이제 가끔 본다고 했잖아. 생각날 때 가끔 그거 보면 아 이때 이랬는데, 아 이때 이런 생각이었는데, 내가 지금이었으면 이렇게 생각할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번에도 이 방송이 나가면 또 어떻게 우리 모습이 보여질지 좀 <laughs> 걱정도 하고.
맞아요. 걱정되는 것도
있는데 저는 러블리즈 다이어리가 진짜 계속 쭉 했으면 좋겠어요. 앨범 나오면 나올 때마다.
나도.
네, 저는
스케줄.
아, 여러분.
스케줄 깜짝이야.
러블리즈 다이어리는 스케줄이다.
저는 러블리즈 다이어리는 러블리즈의 히스토리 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식스까지 그 한 앨범씩 이렇게 매달 매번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저희의 변화된 모습과 성장된 모습까지 다 볼 수 있어서 저희의 그 히스토리 같고. 왜? 왜 웃어?
왜
앞으로 러블리너스랑 다 러블리너스 이십이든 삼십이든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목소리 바뀌었어. 야, 무섭다.
무서워. 와, 넘어가자. 무섭다.
왜 웃어, 씨.
이런 좋은 스케줄 너무 즐거워요.
되게 부담스러운 거 알아요, 지금?
다 먹었어.
음, 저는 러블리즈 다이어리가 저한테는 약간 학창 시절.
아,
졸업 앨범 같은.
네, 맞아요.
아, 졸업 앨범.
이제 여러분들도 학창 시절을 떠올리시면 약간 좀 아련하고 뭔가 좀 돌아가고 싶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약간 곡, 곡 설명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약간 저도 약간 러블리즈 다이어리가 그런 존재거든요.
맞아.
이제 만약에 내가 삼십 대가 돼서도 또 러블리즈 다이어리를 보면 아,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어, rewind.
아, 맞아, 맞아. 약간 그런 존재고 진짜 언니들 말, 말처럼 계속 계속 저희가 러블리즈를 하면서 꼭 하고 싶습니다.
러블리즈가 진짜 러블리즈가 돼가는 가, 과정?
아.
아니, 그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To be 러블리즈.
To be 러블리즈.
약간 어른이 되는 것도 그 어른이 언제 되는 건지 모르잖아요. 러블리즈가 돼가면서도 언제가 러블리즈 끝인지도 모르지만 계속 러블리즈가 확실하게 되어가고 있는 과정을 담은 것 같아요.
오.
어, 멋있다.
말 잘한다. 진짜.
그렇습니다.
저는 러블리즈 다이어리 생각하면 그냥 인간 러블리즈라는 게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그냥 정말 아이돌로서의 러블리즈 모습이 아니라 우리 정말 인간 김지연, 인간 유수정 이렇게 인간 다 뭔가 우리가 인간다운 그런 친근함으로 다가갈 수 있는 매개체라고 생각을 해서 럽다는 정말 팬분들이나 대중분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정말 좋은 것이라 생각해요.
음. 음.
맞습니다.
맞아, 맞아.
아유, 다들 주옥 같은 말들입니다.
네.
실제로 보면 지금 활동한 지 벌써 오 년이 되었어요.
아.
활동을 한 지.
진짜 지난 시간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뭘 하, 해 나가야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진짜 지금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가 함께할 날들을 이제 어떻게 만들어가는지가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중요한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냥 다섯 살인 거야.
맞아. 맞아.
아직 한참
유치원도 안 들어갔네.
아직 걸음마야 우리 걸음마.
어린이 집단이네. 우리가 근데 좀 팬분들하고 보통 그냥 가수와 팬 이런 관계보다는 뭔가 더 친하고 좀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뭔가 많은 러블리너스와 뭔가 우리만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싶다. 러블리즈여서 할 수 있고 러블리너스여서 할 수 있는 거를 같이 해서 새로운 걸 보여주고 싶어, 사람들한테.
진실된 감사한 마음과 좋아하는 마음을 서로 의심하지 않는 그런 사이가 저- 계속해서 점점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보다 더 단단하게.
러블리너스 마음속에 우리가 있는데 그 우리를 떠올렸을 때 아 진짜 쟤네 왜 좋아했냐 시간 아까워 이게 아니라 <laughs>
근데 꼭 발음을 그렇게 해야 돼?
시간 아까워.
아 쟤네 왜 좋아했냐 시간 아까워 이런 게 아니라 아 저때 행복했지 저때 재밌었지 이런 기억만 남을 수 있게.
맞는 말이야.
맞아.
아, 나는 행복했지 이런 것도 너무 좋은데 신화 선배님 콘서트를 갔다 왔잖아요. 나도 정말 신화 선배님들처럼 저렇게 꾸준한 우리 러블리너스들과 함께 같이 성장하고 싶다. 같이 함께하고 싶다. 우리가 다시 모였을 때 이분들이 곧 그대로 우리에게 와주셨으면, 좋- 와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너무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좀 정말 우리 러블리너스랑 뭔가 떨어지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너무 커요. 너무 그래서 선배님들이 너무 존경스럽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팬분들과 더 가까워지고 더 많이 친해질 수 있는지 좀 그런 것도 좀 많이 배우고 싶고 그만큼 저희가 러블리너스를 생각한답니다. 가쁜 가쁜 고백.
맞답니다.
그냥 저희도 러블리너스를 보면서 되게 힘을 얻고 열정이 생기고 의지가 생기잖아요. 저는 진짜 팬들한테도 그렇게 우리가 힘을 얻는 만큼 우리도 팬들한테 그런 열정과 힘을 심어줄 수 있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관계가 되면서 같이 삶을 이어나가고 싶은 꿈이 있어요. 같이 나이를 먹어가는 거니까 그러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관계가 되고 싶어요.
맞아요.
음.
아직도 펼쳐보면 웃음이 나와. 곱게 접어둔 첫날의 추억 한 장. 어쩌면 너도 기억하고 있을까. 풋풋했었던 그대와 나. 스친 두 손을 잡을까 말까. 내내 땀이 쏙 빼있던 너의 손. 괜히 궁금해 그때의 이 눈에 비치던 나도 참 예뻤을까. 잊지 마. 우리가 우리였던 날의 눈부심과 그 안에 그림처럼 나란했던 두 사람. 정말 꿈보다 꿈 같잖아. 그 시절의 너와 나. 걱정 마. 우릴 잃은 계절이 슬프진 않도록 그대를 조각조각 모아 간직할 거야. 안녕 이제는 뒤돌아가 내일 만날 것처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왜 오셨어요? 여러분, 피디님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자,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릴게요.
저희한테 좋은 거예요?
자, 지금부터 럽다 세븐 미션 지옥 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안 해, 절대 안 해.